어, 이번 시간에는 닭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닭은 사람들하고 아주 친숙하죠. 또 아침마다 그 계란을 낳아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늘 닭과 매일같이 만나면서 닭이 어, 오늘 낳은 또 계란을 가지고 어, 사람들이 이제 먹을 것을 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닭을 많이 치고 어, 또 닭을 어, 많이 길러서 어, 가게에 많은 보탬이 되기도 하고 또 자녀들을 이렇게 영양분을 보충해주는 좋은 어, 어, 일들을 하는 것이 닭입니다. <clears throat> 아, 또 닭은 에, 동트는 새벽이면 어, 목소리를 높이 꼬끼오 하면서 어, 높이 울어댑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에게 새벽이 되었음을 알려주고 또 부지런히 어, 닭은 그 땅바닥에 먹잇감을 찾아다니면서 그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먹을 것을, 먹을 것을 찾으러 온종일 분주하게 돌아다니는 것이 또 닭입니다. 그러니까 닭이 가지 않는 곳이 없고 어, 닭이 부지런하게 하루 종일 먹잇감을 찾고 있기 때문에 아주 부지런하고 또 사람들에게 알을 공급해 주면서 어, 이익을 안겨줍니다. 아, 그러면 어, 닭이 안, 낳는 이 아침마다 사람들이 꺼내오는 이 달걀, 달걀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닭이 낳는, 날마다 낳는 그 계란, 달걀, 그 달걀은 영적인 의미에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인간의 마음속에 이 닭이라고 하는 닭이 온 영혼을 이렇게 분주하게 돌아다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 내 영혼 속에, 내 마음 속에 이 닭이라고 하는 어떤 상태가 날마다 동그란 이 달걀을 낳아주는 것을 무엇이라 의미할 수 있을까? 그것은 새로운 지식을 의미합니다. 인간이 마치 이렇게 계란을 먹듯이, 달걀을 통해서 계란을 먹듯이, 날마다 그 계란을 먹어서 영양분을 흡수하듯이 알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 새로운 지식을 안겨주는 겁니다. 새로운 지식입니다. 나의 정신적인 삶의 아, 버팀목이 되기 위해서는 정신적인, 어, 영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영적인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달걀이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찾는, 먹는 그 달걀이라고 하는 것은 내 영혼 속에 필요한 깨달음의 지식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삶의 자양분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완전한 영양분은 아닐지라도 기초적인 깨달음을 위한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살면서 깨달음이 없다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그랬습니다. 날마다 인간은 깨달아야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깨달음을 통해서 그 지혜를 얻게 되는 겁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그는 지혜까지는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머릿속에 암기력은 많지만 머릿속에 들어있는 어, 기억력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깨닫게 하는 힘은, 깨닫게 하는 힘은 이 달걀과 같은 그런 영양가가 있는 영의 양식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흔히 어, 닭끼리 서로 어, 닭싸움을 시킨다 그러기도 하죠. 닭끼리 서로 막 푸드덕거리면서 싸움질을 시키고 있는데 닭싸움 한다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어, 지식에 대한 자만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어, 지식에 대한 자만심. 성경에 보면 암탉이 날개로 새끼를 모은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암탉이 날개로 새끼를 모았다. 암탉이라고 하는 지금 깨달음의 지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깨달음의 지식이 새끼를 이렇게 날개로 진리로 그들을 모았다. 그러니까 깨달음의 지식을 가지고 사람들을 섬기는 겁니다. 사람들을 보호하는 겁니다. 사람들을 악으로부터 거짓으로부터 보호하는 의미가 암탉이 자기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도다. 인자함과 자비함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깨달음의 지식을 통해서 사람들을 곁길로 가지 않도록 죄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그러한 모습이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 모았다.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내가 그렇게 한 것 같이 너희를 그렇게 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늘 깨달음을 주시려고 애를 쓰셨습니다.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셨고 여러 가지 교훈을 말씀하셨고 이곳 저곳에 다니면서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려고 수많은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뿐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도 기적을 통해서도 주님은 깨닫게 하는데 그거를 사용하셨던 겁니다. 음.
<clears throat> 주님께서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근데 닭이 울기 전에 부인한다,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닭이 울기 전에. 아까 닭이 꼬끼오 하고 운다는 것은 깨달음의 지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라고 하는 어, 믿음의 사람이, 믿음이 깨달음이 없으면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어쩌면 베드로라고 하는 것은 이 초대교회의 교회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전체 교회, 한 개인뿐 아니라 전체 교회가 진리의 깨달음을 잃어버렸을 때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 이 말은 삼이라는 숫자는 숫자 속에서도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삼, 세 번이라는 것은 전체적인 뜻입니다. 완벽하고 완전하게 부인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완전하게, 완벽하게 네가 주님을 완벽하게 부인한다. 누가? 교회가. 그만큼 이제 마지막 때 교회의 모습이 진리를 부인하는 광경이 등장합니다. 주님을 부인합니다. 왜, 왜 부인하게 됐을까요? 닭 울기 전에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진리에 대한 깨달음이 없는 교회는 그야말로 그 깨달음이, 깨달음을 통해서 천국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말씀이라고 하는 문자 속에 갇혀서 깨달음 없이 그 문자만 읽고 있으면 그는 어, 결국에 가서는 주님을 부인하게 되는 어, 그러한 모습이 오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닭이 우는 새벽, 닭이 울었습니다. 닭이 꼬끼오 하고 우는 그 새벽이 밝았다라고 하는 것은 곧 시험이 지나고 어두움의 밤이 지나고 진리가 없는 캄캄한 무지의 세계를 지나서 주님의 빛에, 주님의 빛이 밝아오는 새로운 시기, 새로운 상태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밤이 지나고 새벽이 지는 것은 인간의 무지와 어두움에서 벗어나서 영혼의 새벽이, 영혼의 새날이 밝아져 왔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진리 대신 주님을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이미 어두움이 깔려있는 상태이고, 결국 이런 자들은, 주님을 부인하는 자들은 어두움 속에 갇혀 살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런 자들의 그 종착역은 어디입니까? 지옥 아닙니까? 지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옥에 떨어지기 전에 또 한 번 주님을 부인하고 마는 거죠. 예. 소경이 어떻게 소경의 길잡이가 될 수 있겠느냐? 그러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소경이 어떻게 소경의 길잡이가 될 수 있겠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여기 구덩이가 뭘까요? 지옥입니다. 지옥. 지옥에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소경은 또 뭡니까? 안 보이는 사람을 소경이라고 말하는데 뭐가 안 보인다는 말입니까? 물체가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진리를 보지 못하는 자들. 예. 진리를 찾지 못하는 자들. 예. 진리가 어두워진 자들. 이런 자들이 영적인 소경입니다. 영적인 소경들이 영적인 소경을 어떻게 인도할 수 있겠느냐? 둘 다 진리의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옥에 떨어지지 않겠느냐? 진리의 빛이 들어오지만 그들은 눈을 닫고 있고 어두워져 있어서 결국에는 지옥의 깊은 구덩이에 떨어지고 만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소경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진리에 대한 무지, 무지를 얘기합니다. 진리를 전혀 모르는 상태. 그것도 소경입니다. 진리를 몰라요. 말씀을 모릅니다. 어, 하늘의 뜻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모릅니다. 천국과 지옥을 모릅니다. 두 번째는 진리를 안다 할지라도 이해력에 문제가 생긴 사람도 소경입니다. 이게 주님의 뜻과 계획을 찾아내지를 못합니다. 성경에서 진리를 알지만 머릿속에 이해는 하지만 잘못 이해력을 갖고 있는 겁니다. 음, 누군가 잘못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어, 스스로도 억지로 성경을 어, 해석하기도 하는 겁니다. 셋째는 진리를 알지만 이기적인 욕심을 가지고 진리를 적용한 경우입니다. 욕심이 많아서. 욕심이 많은데 소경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욕망, 세상 욕심에 가득 차서 어, 그 욕심을 가지고 욕심의 눈을 가지고 진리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 진리가 보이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이 자신의 그 욕심의 눈을 가지고 그 율법을 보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에 대해서는 십일조를 바치라는 율법은 지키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 같은 것은 버렸다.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문자는 보이는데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늘의 뜻은 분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 왜 그럴까요? 욕심이 있어서. 욕심이 있으면 이기적인 마음으로 인해서 진리를 보는 눈이 어두워져 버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진리를 전혀 받지 않는 겁니다. 단단한 길가와 같아서 진리의 씨앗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자들을 두고 성경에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어리석은 자라. 정말로 불쌍하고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런 소경의 눈이 뜨여질까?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어두워진 이러한 소경의 눈이 어떻게 하면 뜨여질까요? 주님께서 음, 길을 가시는데 어떤 소경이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간절하게 자비를 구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져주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육 절. 그들의 눈을, 소경의 눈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습니다. 주님의 손길이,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권능이, 주님의 그 일하심이 그들의 눈에 다가왔을 때, 빛이 눈에 왔지만 이 주님의 능력과 함께 그 눈을 어루만져 주셨을 때 눈이 뜨여졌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눈을 열어 주십시오. 내 눈을 열어 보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길 가는 주님을 붙들고 울부짖는 이 소경이 될 때만이 주님의 손길이 다가오는 겁니다. 원치 않는데 주님의 손길이 다가오겠습니까? 인간의 소원과 인간의 부르짖음과 하나님의 응답이 함께 이루어졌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은 닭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닭은 이 진리에 대한 깨달음을 이야기합니다. 아주 좋은 짐승이죠. 어, 진리에 대한 깨달음을 주면서 우리에게 무언가 참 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그동안에 내가 막혔던 것은 무엇이고 진리에 대해서 어두워진 것이 무엇인지 깨달음을 밝혀주는, 베드로도 이 닭 우는 소리와 함께 그가 회개하고 통곡했습니다. 네, 회개하고 통곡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 닭 우는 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혹시 길가에 닭 우는 소리가 들려서 내 영혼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어두워진 눈, 소경이 눈을 뜨게 된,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입니다.